안녕하세요. 반갑습니까? 자, 오늘 대바로 바로 바로 할 것은 바로 바로 무한의 계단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무한의 계단을 해보거든요. 바로 바로 약간 음 사람이 어 기술 있는 느낌을 한번 얻어볼 겁니다. 그 말은 제가 여기 다 이렇게 됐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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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야 뭐야 이상해. 음 이렇게 즐겨찾기에 네 개, 어 잠깐만요. 어, 이게 이상하네. 이렇게 네 개 했습니다. 오늘은 이 네 개를 한번 해볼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먼저 해볼 것은요, 바로 바니걸입니다. 바니걸에서 일단 음, 제 팟을 할 겁니다. 무한모드에서 특정 점수 약 칠백칠십칠 점에서 달성 세 개입니다. 바로 가시죠. Let's get it. 근데 이렇게 칠백 층을 쓰면 너무 약하잖아요. 그래서 육, 사백 층 해가지고 칠백칠십칠 층 가겠습니다. Let's go. 근데 이거는 약간 어, 특정이니까 음, 한 그냥 칠백칠십칠 딱 막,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가시죠. Let's go. Oh my god 레인지 부활권 쓰겠습니다. 자, 여러분님 이렇게 됐습니다. 칠백오십삼이네요. 약 음, 이십사 층만 가면 됩니다. 어! 안돼! 아, 안되네. 어? 깡총 깡총? Oh my god 레인지. 일단 이거 받아주죠. 아, 제 팟이 이건데. 아, 안돼. 이렇게 하면 안돼, 안돼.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님. 이, 제 팟, 한, 아니, 여러분, 이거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이거 멈추고 약간 바로 순간적으로 이 점은 안 될 겁니다. 이거 다 여러분 다 보여줘야죠. 제가 어떻게 하는지. 오케이? 오케이. 자, 일단 보여주겠습니다.
안 돼! 안 돼! 아, 아쉬웠다. 안 돼! 아, 진짜 어렵네. 아, 이거 진짜 아쉽다. 아, 만약에 칠백칠십육, 칠백칠십팔 되는 건데 제가 칠백칠십칠 대라. 아, 제발 됐으면 좋겠습니다. 부활. <clears throat> 제발. 어, 아, 아. 아, 이거 진짜 잘해야 되는데. 자, 하나, 둘, 셋. 야. 자, 여러분님. 자, 이제 봐보십시오. 이 점을 얻었습니다. 와우. 자, 그래서 바로 가겠습니다. Let's go. 아, 제발 되라. 마지막만 얻으면 제 팟을 얻을 수 있다. 자, 궁금하네요. 어떻게 생겼는지. 갑니다.
어? 어? 오, 많쳤네. 어? 어.
I love you.
써야 되겠구만. 과연? 어. 아, 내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? 두구두구두구두구. 과연 진짜 될까? 이건 진짜 돼야 돼. 안 되면 어쩔 수 없단다. 오케이. No, mm, yes, and no, yes. 오케이. 제팟 어렵습니다. 과연, 과연. 제팟? 과연? 어? 음, 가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. 그냥 바니걸이랑 일단 똑같습니다. 음, 똑같네요. 기대 안 했습니다. 다행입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비서입니다. 비서가 긴 생머, 아, 이겁니다.
특정 점수 구백구십구 점이네요. 딱 어이없게. 사과펫? 사자? 백수가 된 거군요. 사자가 있으려나? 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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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자. 어허. 어, 잠시만요. 아니, 아니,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잠시만요. 이게 왜 없지? 사자가 안 보이거든요. 사자. 사자 어딨니? 아니, 어이없는 게 사자가 없는데요? 아니, 사자가 없어. 사자가 없는데 왜 있다는 거지? 응? 아, 저 없어요. 사자 맞아? 사자 펫이 없는데? 아니, 아니, 장난이 아니라 진짜 사자 펫이 없어요. 사자 펫. 얘 아니야.
아, 진짜 왜 이렇게 없냐. 아니, 진짜로 말하지만 사자가 없는데 왜 있다고 거짓말 치는 거예요? 아, 이러면 시간 다 가니까 일단 먼저 사자 찾는 동안 다른 거 하겠습니다. 조금 일단 좀 찾아보자. 케르베로스 갖고 소리하고 있네. 자, 일단 비서는 아니고요. 비서는 못 찾겠으면 드라큘라는 어 그래, 이거 나무팩과 함께 특전 점수 오백오십오 점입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할 건데 일단 나무 나무랑 특전 점수 오백오십오 점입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가면 됩니다. 근데 특전 점수라서 또 오백오십오를 딱 찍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 약 세 번 해야 되는데 너무 하기 싫어요. 맞는 말? 자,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연? 어, 어, 아쉬웠다. 제가 저번에 드라큘라 했을 때 저번에 잘 안 됐었어요. 오! 또 안 되네. 그러면 오백오십오 점 특정 점수 두 번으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여러분 됐습니다. 오백오십, 오십, 오십오 이렇게 됐죠. 자, 다시 가보겠습니다. 자, 과연 될까 안 될까 궁금하고. 과연? 오, 됐다. 자, 건강주스 매니아 특정 활동이죠. 과연? 오케이, 과연? 바뀐 게 있나? 잠시만요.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. 아, 주스랑 얼굴 피부색이 바뀌었습니다. 과연? 똑같은데?
근데 쉬우니까 약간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 그 다음에는 음, 그 다음엔 어, 태권 시어너 로봇. 이거는 진짜 이거는 어 하이라이트 해야 되는데, 아 이건 아 그럼 비서 빼자. 자, 하이라이트입니다. 하이라이트 비 이거입니다. 로봇. 로봇이랑 하면 되지 않을까? 자, 그러면 제만 이겁니다. 자, 여기 로버트가 여기 있죠. 로봇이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? 그 말 취소? 아, 이거 잠깐, 근데 이거 원래 천 계단 가야 되거든요? 근데 이게 특정 정수는 아니니까 괜찮은데 천 계단 가야 됩니다. 천 계단 넘어서. 오케이? 아, 어려운데. 어, 어, 안 돼! 어? 에? 망할. 아, 잠시만요. 아, 이거 사백 개니까 육백 계단 가야 되거든요. 육백 계단. 근데 거의 부활 한 개 있으니까. 근데 그래도 뭐 천 계단만 가도 괜찮습니다. 왜냐면 천 계단 가면 이제 그, 음, 우주 그 엘리베이터를 얻으니까 괜찮거든요. 어? 아. 아, 이거 안 할래요. 안 할래요. 안 할래요. 농담 이거 해야 되는데. 그러면 이거 하면 안 돼요, 복서? 그니까 제 말은 그 말이죠. 너무 어려워요. 천십, 사백 층 가면 제, 저에게. 그니까 베스트가 저가 천백삼십삼이니까 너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영인한테는 좀 인정이 될 것 같아서 다크한 정광석 할 건데 저는 정광석 하겠습니다. 아니, 다크 하겠습니다. 여기서 밤이 약 칠백 점 가야 되는데 여, 이거군요. 어디 있냐. 어, 이거요. 칠백 점. 진짜 여러분 양 부탁드립니다. 진짜 이것만 하고 못 간다. 그럼 그냥 끝내겠습니다. 바로 가자. Let's go. 이거 그냥 한 번만 가면 되지 않아? 한 번만? 그치? 이거 그냥 한 번만 가면 되잖아. 한 번만. 그렇지 않아요? 한 번만 가는 거잖아.
안 돼! 어, 사백팔십팔 괜찮아. 사백팔십팔 괜찮아. 자, 여러분들 가겠습니다. 과연? 오케이. 오, 됐다! 드디어 다크. 오케이! 어, 경비 얻었습니다. 자, 그럼 오케이. 과연 다크는 어떻게 생겼는지. 과연? 오! 좋은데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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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거 조스, 오! 좋아요, 좋아요. 좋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자, 이제 뭐, 끝내볼 것이군요. 자, 이제 이, 이대로 끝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어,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까지는 아닙니다. 여러분님, 정광석화도 좀 궁금하지 않아요? 그쵸? 정광석화 너무 궁금합니다. 못 참겠습니다. 저 원래 참을성 없어요. 이거 바로바로 정광석화 가겠습니다. Let's get it. 이건요? 가겠습니다. 오케이.
아! 다시. 아, 아. 이백 개랑 가보겠습니다. 백만 볼트.